안녕하세요. 잘생긴이미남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ITQ엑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도 한글과 파워포인트와 마찬가지로 페이지 설정을 먼저 해야 되고요. 그죠? 페이지 설정한 뒤에 우리가 입력하고 그 다음에 서식을 적용하는 데까지 먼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들이 있지만 제일 작업부터 사 작업까지 문제가 구성되어 있지만 우리는 토막토막 꼭지별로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모아서 공부하는 걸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일 처음에 엑셀을 열었잖아요. 그러면 시트를, 자, 우리는 일 작업부터 사 작업까지 만드는데 시트를요, 눌러서 시트 이, 시트 삼, 시트 세 개만 딱 만들어 놓으세요. 시트 세 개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시트 일부터 시프트 키를 눌러서 시트 삼을 딱 누르면 내가 선택한 이 시트들이 그룹이 돼요. 그룹이 된 상태에서 우리는 뭘 해주냐면 A열의 열 넓이를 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일로. 이, 이게 조금 여러분들이 편하지 않으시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요, 열 넓이를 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해야 돼요? 라고 하면요, 우리가 지금 일 작업부터 사 작업까지의 작업을 할 건데 매 A열의 너비는 일로 만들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룹을 정한 다음에 그룹을 정한 다음에 열의 너비를 일로 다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A열은 전부 다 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요, 여기서 A와 일 위에 보면 여기 사각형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 역삼각형이 있는 이 부분을 딱 눌러보면요, 워크시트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짝, 잠깐 보고 굴림의 십일 포인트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도 굴림의 십일 포인트로 먼저 바꿔주시는 거예요. 굴림의 십일 포인트, 그 다음에 가운데에 가운데 정렬까지 요렇게 딱 눌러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기계적으로 해놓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다른 워크시트에서 작업할 때도 이 부분은 변경을 안 해도 되겠죠? 굳이 우리가 문자가 가운데 정렬되니 안 되니 이거를 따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시트를 세 개를 만들고 그룹을 정합니다. 그룹을 정한 상태에서 A열을 선택을 해서 점, 전체 다 전체 워크시트의 A열이 너비가 일로 만들어 줍니다. 그렇죠? 그리고 워크시트 전체를 선택을 해서요, 굴림의 십일 포인트에 해당하는 거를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만 가운데에 가운데로 맞춰줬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 다 됐네 라고 해서 여기 비사 셀부터 입력을 하면 안 되고요. 뭐부터 해야 될까요? 그룹을 해제해야 됩니다. 그룹을 해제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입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시트 일, 시트 이, 시트 삼에 똑같은 비사 셀에 관리 코드라는 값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방법으로 시트 삼을 더블 클릭해서요, 제삼 작업이라고 쓰세요. 붙여서 쓰는 거예요. 시트 이도 더블 클릭해서 제이 작업이라고 쓰시고, 그리고 우리가 제일 먼저 열었던 시트 이를 제일 작업이라고 쓰는 겁니다.
요렇게 해놓고 우리가 문제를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우리는 어, 문서 폴더 안에 있나요? 문서 폴더 안에 ITQ 안에 우리는 이 문제를 풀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날짜 이공이이 공삼 공팔 빼기 이미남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 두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요, 우리가 제일 작업부터 사 작업까지 해야 되는데 사 작업은 어디 갔어요? 라고 생각이 드시면요, 사 작업은 우리가 내용을 입력을 하고 입력된 데이터를 가지고 차트를 만들어줘 라고 하면 차트가 하나 생겨요. 그래서 그거를 맨 마지막으로 보내서 사 작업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일 작업, 이 작업, 삼 작업, 사 작업으로 써놓는 게 아니라 일 작업, 이 작업, 삼 작업만 써놓고 여러분들이 이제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일단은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서식을 적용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관리코드. 일단은 우리가 입력할 때요, 어, 열부터 입력을 하세요. 관리코드 제조사, 탭키를 누르면 옆으로 가잖아요. 구분, 차종, 주행거리. 여기 나왔다. 여러분들 엑셀에서의 줄바꿈은 뭐예요? 파워포인트의 줄바꿈은 뭐였나요? Shift Enter를 쳐서 줄바꿈을 했잖아요. 그쵸? 근데 엑셀은 또 틀려요. 내가 여기서 Shift Enter를 치면 어떻게 돼요? 위쪽으로 올라가 버리네요. 그쵸? 그런데 Shift Enter가 아니라 Alt Enter를 치면 이게 파워포인트에서 줄바꿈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Alt Enter로 같은 셀 안에서 줄바꿈은 Alt Enter를 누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K에 킬로미터라고 쓰고 연식, 탭, 판매가, 연료, 판매가, Alt Enter, 순위라고 써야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엔터 엔터 치시면서 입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에스 일 빼기 공공일, 알 투 빼기 공공일. 여기서는요, 우리가 입력할 때 절대로 오타가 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몇 번이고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셔야 돼요. 알 원 빼기 공공이, 에스 투 빼기 공공사, 알 투 빼기 공공삼, 에스 삼 빼기 공공오. 아시겠죠? 이거는 절대 오타가 나면 안 돼요. 현대 엔터, 쌍용, 기아, 쌍. 그 다음에 먼저 글씨가 써졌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엔터만 치시면 됩니다. 현, 엔터, 기, 엔터, 기, 엔터, 현, 엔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승용차 오타가 나지 않게 레저, 승, 승, 레, 엔터, 승, 엔터, 레, 엔터, 승, 엔터. 재밌죠? 차종도 아반떼, 영어 X, 렉스턴 이십, U, K, O. 어, 영문이랑 한, 한글이 같이 섞여 있으니까 조금, 어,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Chairman W, 산타페, S. 자, 이거 대소문자 다 잘 보고 쓰셔야 돼요. 더 모닝, 카니발 이십일, 소나타 V. 오타가 나지 않도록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숫자를 많이 입력할 때는 이렇게 오른쪽 숫자 키패드 있잖아요. 일, 삼, 이, 육. 그리고 또 옆에 엔터도 있습니다. 엔터. 삼, 이, 오, 사, 오, 일, 육, 이, 구, 팔, 일, 육, 이, 구, 팔, 삼, 삼, 오, 칠, 구, 오, 일, 이, 삼, 이, 이, 오, 삼, 삼, 칠, 일, 이, 오, 구, 삼, 이, 칠, 삼, 오, 이. 그래서 일단은 숫자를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연식도 마찬가지로. 자, 연식 같은 경우에 뒤에 연자를 붙이세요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문자로 이천이십 년이라고 직접 입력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 이거는요 숫자랑 문자랑 합쳐져서 문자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숫자가 있으면 숫자 형식으로, 문자가 들어가면 문자 형식으로 인식을 하는데 숫자 문자가 같이 들어가 있으면요 문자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컴퓨터가요. 이천이십 년, 이공일팔 년, 이공이십 년, 이공이일 년, 이공십구 년, 그죠? 판매가를요 오일오공 공공공, 사오공공 공공공, 사삼오공 공공공, 육일오공 공공공, 삼이공공 공공공, 이공오공 공공공, 육칠오공 공공공, 삼구오공 공공공. 재밌네요. 자, 요렇게 입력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빨리 입력을 할수록 여러분들이 풀 시간이 더 많아지겠죠? 그런데 주의할 점은 제일 작업의 입력은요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 왜? 이 작업, 삼 작업, 사 작업에 해당하는 것이 우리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셨으면 아직 다 입력한 거 아니죠? 승용차 평의, 평균 주행거리, 요거는 이 셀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밑에 있는 칸을 쓰기 전에 일단은요 선택을 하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홈에 맞춤에 춤자 위에 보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있죠? 내가 선택한 영역을 하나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이 오고 여기 X 표시, 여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옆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래서 여러분들 입력하기 전에요, 이렇게 맞춤을 해놓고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요, 테두리를 일단 하나 그어주세요. 이렇게 그어주면 아, 여기에 내가 입력해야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더 편한 방법, 더 빠른 방법을 알고 있으면 그 방법을 사용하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요, 제가 알려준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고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이니까 이 방법을 사용해서 문제를 푸세요. 승용차 평균 주행거리 킬로미터, 대소문자 잘 구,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연식이 이공이구 년인 차종수. 삼 번, 사 번 이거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쓰는 거 아니에요. 최저 주행거리 킬로미터, 관리코드, 그리고 옆에 요거 쓰는 거 아닌 거 아닙니다. 판매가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관리코드와 판매가. 테두리는요, 맨 마지막에 어, 할게요. 아니, 테두리 지금 할까요? 어, 테두리는요, 맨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해도 상관이 없고, 어, 맨 마지막에 해도 상관없고, 지금 할까요? 자, 여기 있는 부분에서 여기는 X 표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 이 셀을 선택을 하고, 테두리는 홈의 글꼬리의 글자 위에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가 X 표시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다른 테두리로 불러와서 여기에 대각선으로 작성을 해주시는 거예요. 표시가 됐죠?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돼 있냐면 내가 선택을 한 다음에 자, 겉으로 굵게 한번 돌려주는 겁니다. 굵은 바깥쪽 테두리. 그리고 자, 여기서 안에 있는 데이터 계열들만 있잖아요. 여기 있는 부분에서 한 번 더 돌려주시면 돼요. 여기, 여기 밑에 있는 부분들. 그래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이렇게만 해주시면 테두리는 다 선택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어, 표의 내용을 입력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해당하는 조건을 보고 조건식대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요 모양으로 만드는 게 우리가 오늘 하려고 하는 내용까지입니다. 그러면 조건을 보고 한번 해볼게요. 모든 데이터의 서식은, 이거는 우리 아까 그룹을 정해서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굴림의 십일 포인트 가운데 가운데 했잖아요. 그래서 굴림의 십일 포인트 했고, 정렬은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숫자랑 회계 서식 얘네들을 선택을 해서요, 얘는 오른쪽 정렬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거 아시겠죠? 그리고요, 여기, 여기 보면 어떻게 돼 있나요? 천단위 구분 쉼표를, 쉼표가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천단위 구분 쉼표를 다는데 얘는 회계가 아니라, 오, 왜 회계로 들어가죠? 여기 있는 부분에서 어, 숫자에서 자, 어, 갑자기 이게 뭐야? 요거, 요거, 요거. 소수점이 나와서 어, 제가 당황을 했어요. 자, 여기서 그냥 쉼표만 넣으면 되는데, 잠깐 다시 여기서 내가 쉼표를 눌렀어. 오, 왜, 왜 회계로 바뀌죠? 얘를 선택을 해서요. 숫자에서 천 단위 구분 쉼표, 소수 자릿수는 영. 이렇게 해서 천 단위 구분 쉼표를 눌렀을 때 이렇게 쉼표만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입력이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을 오른쪽 정렬을 했습니다. 자, 다시요. 여기 오른쪽 정렬하기 전에 쉼표를 넣을게요. 어, 쉼표를 넣어도 회계로 표시가 되네요. 이거는 제 설정의 회계로 돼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입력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건지 잘 헷갈리네요. 그래서 숫자에서 천 단위 구분 쉼표만 넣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서 구분 쉼표, 어, 다 회계로 바뀌네. 숫자의 소수점은 영. 확인. 그래서 오른쪽 정렬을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됐고요. 가, 자, 숫자와 회계는 오른쪽 정렬이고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로 정렬하여 예외적인 것은 출력 형태를 참고하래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나머지의 문자들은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고요. 숫자와 회계 표식으로, 회계는 돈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액이나 판매가나 이런 것들, 이거는 숫자로 표시돼야 되고 얘는 뭐 금액으로 표시되는지 이거는 나중에 정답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푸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따가 우리가 다 해놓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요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동그라미 해결됐고, 자, 두 번째 동그라미요. 제목, 도형 배치가 도형과 그림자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고 문제대로 합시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일, 이, 삼 행에 여기에 해당하는 제목 도형을 집어넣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부분에서 일, 이, 삼 행을 같이 선택을 해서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한 이십오, 이십칠, 이십팔 정도 이렇게 조금 늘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어느 정도 맞추고 도형을 그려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삽입의 도형에 배지를 갖고 옵시다. 배지에 해당하는 도형을 갖고 오되, 어, 여기 B열부터 어디까지요? 지, H를 조금 넘어서 어, 도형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을 보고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됐죠? 그런 다음에 내가 여기 문제대로 갑시다. 도형 배지를 갖고 왔고요. 그림자는 오프셋 오른쪽. 이거 우리 내가 도형을 선택하면 숨겨진 메뉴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쵸? 우리 파워포인트에서 도형 갖고 올 때 윤곽선을 제거하시오, 도형 효과 그림자를 지정하시오 이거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동일하게 이어지는 문제입니다. 내가 이 도형을 선택을 해서 도형 서식의 도형 효과에 그림자를 오프셋 오른쪽으로, 오프셋, 오프셋, 오른쪽, 오프셋, 오프셋, 오른쪽으로 적용을 하고요. 그쵸? 여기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푸른 중고나라 자동차 판매 관리. 우리는 이 도형의 글씨 쓸 수 있잖아요. 그대로 씁시다. 푸른 중고나라 자동차 판매 관리라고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아니라 전체 이 도형을 선택해서 글씨를 바꾸면 돼요. 그쵸? 홈에서 뭘로? 굴림의 이십사 포인트, 색깔을 검정색으로, 그 다음에 굵게 하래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채우기 색 노랑. 여기 보니까 여기에 글자 이 도형의 채우기는 노란색으로 돼 있네요. 그쵸? 그리고 어떻게 돼 있어요? 가운데에 가운데 정렬로 이렇게 뿅 들어가면 되는데 제가 다 안 썼네요. 그쵸? 푸른 중고나라 자동차 판매 관리. 이게 좀 더 옆으로 와야 되나 봐요. 그쵸? 이게 두 줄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조금 더 판매 관리가 다 들어가도록 입력을 해줍시다. 자, 자, 이 경우는요, 여기 있는 부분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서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A열의 너비는, A열의 너비는 일로 만들어 주지만 다른 데 여기 있는 부분들은요, 조금 넉넉하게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열 넓이가 넘어가니까 너무 따닥따닥 붙은 게 아니라 G보다 조금 H 넘어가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입력이 됐고요. 그쵸? 그럼 두 번째 동그라미 해결. 임의의 셀에 결재란을 작성하여 그림으로 복사 기능 붙여넣기를 하시오. 자, 여기, 여기 옆에 보면 어떻게 돼 있나요? 결제 사원 대리 팀장이라고 돼 있잖아요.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여기 옆에 다른 셀에다가 저 모양을 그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에 저는요, 이 표의 대각선 밑에 저거를 만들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것들을 지울 거거든요. 그래서 결제 사원, 아이고, 탭, 대리, 팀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 두 행을 선택을 해서요.
테두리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밑에 있는 부분에 사인을 하거나 도장을 찍어야 되니까 이 행의 높이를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적당하게. 그 다음에 결재 두 개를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거 아까 좀 전에 했죠. 그쵸? 그리고 얘는요, 글씨가 결재 아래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선택한 상태에서 글자 방향을 세로 쓰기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적당하게 어, 줄여주는 거예요. 너무 넓다 싶으면 조금 줄여주고, 됐죠? 여기 있는 부분을 컨트롤 C 복사를 하시고요. 자, 뭐 하라고 했나요? 여기 그림으로 복사 결재란에 작성을 했고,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여넣기. 홈에 보면 붙여넣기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림이 있어요. 그림. 그래서 내가 선택한 부분을 그림으로 복사를 해줘 라고 딱 누르면 이렇게 그림식으로 하나 이렇게 딱 띄어낼 수 있어요. 이거는 왜 사용을 하냐면 여기 있는 부분에서 결재란을 사원 대리 팀장이라고 만들려고 하면요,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셀을 병합하거나 합치거나 하니까 이 부분들을 다 계산을 해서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 사용하는 게 이 복사 그림으로 붙여넣기예요. 그래서 내가 다른 셀에 이 모양을 그린 다음에 얘네들을 이렇게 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자, 이 셀이랑 상관없이 그림 형식으로 복사가 됐으니까 우리가 프린트해서 사용을 할 때요, 여기 있는 부분에 도장을 찍거나 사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얘네들은요, 지워주시는 거예요. 삭제. 얘네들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요, 여기에 해당하는 열과 행을 선택을 해서 삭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숑 없어졌잖아요. 감쪽 같잖아요. 자, 세 번째 동그라미 완성. 비사, 제이사, 지십사, 아이십사 영역은 여기네요. 그죠? 관리 코드 반창고 모양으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관리 코드 판매가를 선택을 해서 어떻게 해요? 지금 내가 각각 선택하는 거는 뭐예요? 내가 이렇게 먼저 선택을 하고요. 또 추가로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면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내가 선택한 영역은 채우기색 주황, 표준색의 주황으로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이거는요, 거의 노란색이고 주황색으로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자, 이것도 지금 세 번째 동, 아니, 조건에 해당하는 부분들은요, 전부 다 기계적이에요. 기계적인 겁니다. 유형이 다 똑같아요. 거의 비슷하니까 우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연습해 보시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에이치 십사 셀에, 그럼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에이치 십사 셀을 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 십사 셀을 기준으로 관리 코드 비오 비십이 영역이 선택되도록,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하는 거는요, 데이터에 여기 데이터 도구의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항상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걸고 얘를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목록으로 바꿔주고 여기에는 지금 관리 코드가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본에 해당하는 부분을 에스 원부터 에스 삼까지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딱 누르면 내가 선택을 하면 내가 선택한 범위가 이렇게 뿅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를 선택을 하면 에스 일 빼기 공공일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선택을 하면 다른 값이 보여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는 거였고요. 셀 서식 에이치 오, 에이치 십이 영역에 셀 서식을 이용하여 숫자 뒤에 원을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그럼 우리는 여기 뒤에 얘네들을 선택을 해서요. 자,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 표시 형식을 눌러서 셀 서식을 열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여기 셀 서식을 열거나, 아니면 컨트롤 일을 눌러서 여기 셀 서식을 열거나, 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은요, 어, 사용자 지정으로 가서, 왜냐면 우리는 여기 예시처럼 천단위 구분 쉼표를 집어넣고 뒤에 원이라는 값을 표시하기 위해서요. 여기 형식에 원래 우리가 표시할 때요, 숫자를 표시할 때는 샵으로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오일 오오 공공공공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면 조금 읽기가 불편하니까 숫자, 숫자, 샵과 샵 사이에 쉼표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쉼표 하나는요, 천 단위 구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샵, 콤마, 샵이라고 쓰는데 헷갈리니까 우리는 쉼표는 천 단위 구분 쉼표야 라고 했으니까 샵, 콤마, 샵, 샵, 샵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써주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샵, 콤마, 샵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뒤에 원이라고 쓰면요, 여기에 값이 뿅 맞게 들어가겠죠. 그죠? 됐죠? 요렇게 하면요, 우리가 조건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다 한 겁니다. 자, 얘네들은요, 조금 더 시원하게 한 뭐 이십삼, 이십사 정도 픽셀로 좀 늘려주면 더 보기가 좋겠죠? 그래서 요렇게 작성을 하시면 우리가 일 작업에 해당하는 여기 계산 문제를 안 한 우리가 첫 번째로 하려고 했던 표를 입력을 하고 서식을 적용한 것까지 작업이 된 거예요. 자, 요거 아시겠죠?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계속을 해서 계속해서 이 작업, 삼 작업 차트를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와서 계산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왜 계산 문제를 마지막에 하냐면요, 여러분들 ITQ엑셀을 처음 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 하시면 이 작업, 삼 작업, 사 작업을 또 하다 보면요, 엑셀이랑 좀 친해지는 시간들이 되니까 그때 가서 이제 함수를 설명을 하고, 아, 요렇게 해보세요 라고 하면 조금 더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작업, 삼 작업, 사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일 작업으로 돌아와서 계산 문제를 푸는 연습들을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있는 부분들은요, 따로 뭐 확인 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우고 나중에 우리가 기출문제를 풀어볼 때요, 우리가 문제를 풀고 헷갈리는 부분은 정답이랑 동일하게, 왜? 어, 여기서 만든 정답을 기준으로 채점을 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헷갈리는 부분들은 나중에 정답을 확인을 해서 확인을 해보면 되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 얘기고요. 지금 우리가 할 거는요, 우리가 꼭지별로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파일은, 만들어진 파일은요, 제가 함께 블로그에 같이 올려놓으니까 어, 참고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 이, 이 작업, 삼 작업, 사 작업은 다른 파일들을 좀 가지고 연습을 해볼 겁니다. 아시겠죠? 어, 이십오 분이 걸렸는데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빠르게 어, 그냥 핵심만 설명하고 싶은데요. 또 설명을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어, 영상이 늘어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잘생긴 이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